최근 유니세프가 제작한 공익 광고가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귀엽게 생긴 여자아이가 깨끗한 옷과 더럽고 해진 옷을 입고 사람들의 반응을 테스트해봤습니다.
测试的主角就是这个名叫阿纳诺的六岁小女孩。
테스트를 한 주인공은 아나노라고 부르는 여섯 살짜리 여자아이입니다. 아이는 먼저 좋은 재질로 만들어진 원피스와 외투를 입고 깨끗하고 귀여운 차림으로 그루지아의 거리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길 가던 행인들이 잇따라 걸음을 멈추고 아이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아이에게 어디에 사는가, 혹시 길을 잃었는가 물었고 어떤 사람은 휴대폰을 꺼내들고 경찰에 신고하려 했습니다.
ანანო.
接下来，化妆师为阿纳诺换 了一次装扮。
이번에는 분장사가 아나노를 다른 모습으로 바꿔주었습니다.
很快，那个打扮 得体的姑娘出 现了，一个衣 衫褴褛、邋遢不堪的流浪孩子出现在相同的 地方。
깨끗하고 귀엽던 아이가 얼마 후 더럽고 남루한 옷을 입은 유랑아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발길을 멈추고 아이에게 관심을 보이거나 물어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这 次往来的人群中却 没有一个人停下来向他表示 关心，甚至发 出询问。
아이는 어찌할 바를 몰라 어두운 기색으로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小女 孩不知所措地站在那里， 神情黯 淡，仿佛被世界 遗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한 음식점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아나노는 머리카락을 예쁘게 묶고 깨끗하고 고운 옷을 갈아입은 채 방글방글 웃으면서 음식점에 나타났습니다.
故事并没 有结束，而是在一家 餐厅 中继续上演。首先，阿纳诺扎着整齐的头发， 穿着漂亮的童 装，笑盈 盈地走进餐厅。
사람들은 이 예쁜 여자아이에게 미소를 지어 보이기도 하고 친절하게 얼굴을 쓰다듬어 주기도 했습니다.
人们纷纷对这 个可爱的孩子报以微笑，有人亲切 地摸摸他的脸，一位老母甚至 忍不住拥 抱了他。
한 할머니는 아나노를 품에 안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나노가 다시 유랑아 차림을 하고 나타나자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然而，当阿纳诺再次换装 后，剧情 随 之突变， 人们不再对他 微笑，取而代之的是冷漠和 嫌弃。
사람들은 아이에게 미소를 지은 것이 아니라 냉담한 표정을 보였고 싫어하는 눈치였습니다. 한 여자는 아이가 다가오자 경계심을 가지고 가방을 손에 움켜쥐었으며 한 남자는 음식점 종업원을 불러 아이를 쫓아버리라고 말했습니다.
当他走过时， 一位女士警觉地拿起了椅子上的包，一位男士甚至 要求服务员把他赶出去。之后，阿纳诺哭着逃离了餐厅，开始工作因为 小女孩情绪太低落而停止。
그러자 아나노는 울면서 음식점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촬영 작업은 여자아이의 기분이 너무 나빠져서 중단되었습니다. 아나노는 어른들의 태도가 왜 급변했는지 이해가 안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他显 然不理解大人 们态度的巨变。
მურები რო წამისვა და ჭურჭყანი რომ აცვია. მეწყინა. წელიწადის რომ მეუნებოდა.
很多 时候，我们对 别人的判断仅仅依 赖对方的穿着，即便对方只是一个小孩子， 这真是个令 人伤 心的事实。
사람들은 늘 옷차림을 근거로 타인을 판단하곤 합니다. 상대방이 어린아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정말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